여러분, 상학에서는 말년이 불행할 사람의 얼굴에 생기는 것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말년의 모든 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 생기는 것에 관해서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이는 분명 전자와 같은 얼굴을 만들지 말고 후자와 같은 얼굴을 만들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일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얼굴에 생기고 있는지 잘 한번 살펴보세요. 만일 이것이 생기고 있다면 분명 여러분은 인생 최고의 복을 중년 이후가 되면서 누려가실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닭이 먼저일까요? 달걀이 먼저일까요? 네, 아마 인류 최고의 난제가 바로 이것이 아닐까 합니다. 맞습니다. 아직 그 어느 누구도 이것에 대한 명확한 답을 내어놓지 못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는 분명 운도 그러합니다. 운이 들어와서 그 사람이 행복해지게 된 것인지, 스스로 행복해지려고 노력을 하여 행복해지니 운이 들어오게 되는 것인지 누구도 명확하게 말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저는 확실하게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운을 얻으려고 행동하는 자는 반드시 운을 얻게 되고, 운을 믿지 못하면서 그저 일확천금이나 노리고 운이 들어오지 못하는 행동만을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운을 얻을 수가 없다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제가 지금껏 보아왔던 모든 불행한 사람들이 그러하였으며, 또한 행복과 번영을 얻은 사람들 역시 무조건 전자와 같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이죠. 네, 운은 분명 여러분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들의 얼굴에는 여유로움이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부유한 사람들은 절대로 급하지 않아요. 네, 항상 느린 듯 하지만 또 항상 가장 빠른 자리에 서 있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정확한 판단과 세심한 판단을 하여 돌아가지 않고 가장 빠른 길을 선택하여 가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명함입니다. 하여 말년복을 제대로 누릴 사람들의 얼굴에서 반드시 보이는 것이 현명함이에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식과 지혜라는 단어의 의미를 잘 모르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식이 많은 사람이 무조건 성공을 하고 또 번영을 하고 부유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지식이 많은 사람이 불행한 경우 또 실패를 하여 가난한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무조건 성공을 하고 또 번영을 하며 또 행복한 삶을 살아갑니다. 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또 현명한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급하지 않은 여유로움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여 말년에 자신의 운을 다 누릴 사람들의 얼굴에는 반드시 차분함이 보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말년에 자기의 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절대 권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얼굴에 권위가 보인다는 것은 무조건 말년이 불행해질 사람이라는 의미예요. 네, 실제로 권위라는 것은 남들이 인정을 해야 하는 것이지 절대 스스로 자기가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여 정말 권위가 있는 사람은 항상 친절하고 또 다정합니다. 하지만 권위가 있는 척 하는 사람은 늘 딱딱하고 또 불친절하죠. 네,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맞습니다. 하물며 장사를 하는 사람들도 늘 친절하고 다정하며 늘 노력을 하면 그것은 사람들로 붐빌 수밖에 없는 것이며, 이로 인해 많은 돈 역시 벌 수 있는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 부유해지고 행복 역시 가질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자기 스스로 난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느끼는 사람, 네, 경상도 사투리로 내가 낸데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절대 다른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을 수 없을 것이고, 이런 사람들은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늘 외톨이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불행해지고 또 가난해지는 것이죠. 여러분, 벼는 익을수록 머리를 숙인다고 했습니다. 네, 절대 거만한 사람이 되지 마세요. 맞습니다. 말년이 불행할 사람의 얼굴에는 반드시 거만함이 보이고, 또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절대 거만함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절대 집착과 욕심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승분들에게 법문을 물으면 거의 대부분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네, 집착을 버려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는 인생을 성공으로 이끄는 최고의 해법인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욕심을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욕심은 무조건 불행을 만드는 거예요. 네, 어디든 욕심이 생기는 그 순간 바로 불행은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욕심이 있는 사람은 절대 고마움과 감사함에 관해 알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은 자기 절제에 관해서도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하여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더라도 반드시 사기를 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기꾼들이 노리는 제일의 목표가 바로 욕심이 많은 사람이며, 또 항상 그들이 사기를 칠 사람들에게 심어주는 것이 바로 욕심이에요. 여러분, 상학에서 말년이 불행할 사람의 얼굴에는 항상 욕심이 보이고, 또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절대 욕심이 보이지 않는다라고 한 말은 항상 무엇이라도 감사하고 또 감사해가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네, 늘 감사합니다. 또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하시고 살아가세요. 여러분, 이 말을 삼 년만 매일 열 번씩만 해보십시오. 분명 여러분에게는 큰 운이 다가오게 될 것이며, 또 여러분은 인생 최고의 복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함을 아는 얼굴, 그것이 바로 말년운을 제대로 누릴 사람의 얼굴에 반드시 나타나는 징표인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말년운을 제대로 누릴 사람의 얼굴에 입에는 반드시 미소가 있습니다. 아마 분명 여러분들은 얼굴이 밝은 사람, 또 얼굴이 어두운 사람 누구나 다 구별을 하실 거예요. 네, 전자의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이런 말을 합니다. 뭐 좋은 일 있어, 얼굴 아주 좋은데 라고 말이죠. 하지만 후자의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이렇게 말하죠. 무슨 걱정 있어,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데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미소가 있느냐 미소가 없느냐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여 운이 들어오는 사람은 누구나 항상 듣는 말이 얼굴 좋아졌네 라는 말이란 것, 제가 늘 알려드렸었죠.
네, 얼굴의 미소는 사람의 표정을 밝게 하고 또 행동을 긍정적으로 만들며 또한 주변의 사람들이 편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미소를 짓지 않으시나요? 네, 여러분 늘 웃으세요. 여러분, 이는 습관이며 이 습관은 운을 부르는 손짓이며 또한 이것은 행복을 만드는 열쇠입니다. 하여 상학에서는 말년에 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미소의 골이 깊게 베어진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것이 바로 입꼬리이며 또 법령입니다. 여러분, 입꼬리와 법령이 잘 만날 수 있도록 자주 연습을 하세요. 네, 분명 여러분들은 말년의 모든 운들을 다 누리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상학에서는 밝음이 보이면 오래 살고 또 다정함이 보이면 부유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을 보게 되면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이 바로 즐거움이에요. 네, 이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장수를 하십니다. 하여 웃음은 만병을 치료하는 묘약이다 라는 말도 하는가 봐요. 맞습니다. 상학에서도 밝은 사람은 장수를 하고 다정한 사람은 부유해진다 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정함은 상대를 품어주는 마음이에요. 네, 상대가 안정적이고 편안한 상태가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거칠어지지 마세요. 그리고 화를 내지 마십시오. 네, 이는 분명 여러분의 말년을 힘들게 또 고통스럽게 할 것이고 이러한 행동들은 여러분의 운을 좀먹는 바이러스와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는 반드시 편안함이 보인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말년운을 다 누릴 사람의 얼굴에 반드시 나타나는 현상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늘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여러분이 되셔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말년운을 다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